치석이나 잇몸 질환으로 한번 내려간 잇몸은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평상시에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이용하여 꾸준히 관리하셔야 더 이상 내려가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미 치석이 생겨서 내려간 상태에서 스케일링을 하거나 해서 어느 정도 회복이 된, 그냥 그 상태에서 회복이 되면 괜찮은데 계속적으로 피가 난다거나 부은 게 계속 있거나 하면 말씀 같은 잇몸 치료라든지 뭐 잇몸 수술을 더 필요로 할 수 있게 되세요. 그러니까 대부분은 정상적인 잇몸 상태인 경우에는 그 스케일링만으로 치주 관리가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일시적으로 그냥 생긴 공간 때문에 누구나 다 잇몸 치료를 하지는 않으세요. 네, 치석이 제거되신 공간이기 때문에 반드시 잇몸 치료까지 진행되지는 않으셔도 되세요. 잇몸병이 진행된 정도에 따라서 거기 다음 단계까지 치료를 하실지 아니면 스케일링으로도 어느 정도는 회복이 되시거든요. 근데 그 회복이라는 거는 치아 사이의 공간이 회복되시는 게 아니고요. 잇몸이 더 이상 나빠지지 않도록 유지하실 수 있는 상태로 회복이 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.